반갑습니다. 돈되는 경매TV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금일 여러분께 소개시켜드릴 부산 경매 물건은 사상구 엄궁동 대장아파트죠. 롯데캐슬리버 46평 경매 진행 중이라 현장 임장 나가보았습니다. 롯데캐슬리버 46평은 리버라는 단지명답게 낙동강 view를 자랑합니다. 주변으로 사상 하단선 지하철 공사가 현재 진행 중이며 최종 관문을 통과한 엄궁대교 건설 등 교통 호재 있습니다. 주변 지역 재개발 추진 중으로 기부채납 공원과 추후 상가 인프라 구축 호재와 엄궁농수산물 시장 이전도 추진 중에 있습니다. 다양한 개발 호재가 있지만 조금은 저평가된 가격대라 경매로 낙찰 시 더욱 저렴하게 매수하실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번 매각기일 매각 예상됩니다. 본 사건에 대해서 단 한 분에게만 컨설팅 의뢰 원칙이오니 입찰 진행을 원하신다면 남들보다 한 발 앞서 서두르시기 바랍니다. 엄궁초등학교 남동층 인근에 위치한 엄궁 롯데캐슬 46평형 부산지방법원에서 서부산 4개 경매 진행 중이며 매각기일 2025년 1월 15일 수요일입니다. 최초의 감정가 5억 5,700만 원이었으나 2회 유찰되어 현재 경매 시작가는 3억 5,648만 원 64%입니다. 동일 평형 46평 엄궁 롯데캐슬리버 부동산 매물 살펴보면 9층 4억 6천만 원부터 고층 5억 5천까지 매물 있으며 본 경매 물건은 최저가 3억 5,648만 원으로 204동 24층 5호입니다. 실거래가 살펴보면 2024년 10월 7층이 4억 4,700만 원, 그리고 8월 27층이 5억 3천만 원, 7층이 4억 8천만 원 거래되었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본건은 24층 5호 라인입니다.
롯데건설이 시공하여 2010년 5월 1일 사용 승인받은 아파트로 총 18개 동 1852세대입니다. 주차는 2675대, 세대당 1.4대로 매우 여유로운 주차 공간 보유 중이며 개별 난방, 도시가스입니다. 본건은 46평형 A타입으로 내부는 방 4개, 욕실 2개, 발코니 등으로 구성되어 있는 남향 물건입니다. 부산 아파트 경매 물건에 대한 임차 조사를 위해 현장에 방문하였으나 폐문부재로 거주자 등을 만나지 못하여 점유 및 임대차 관계는 알 수 없습니다. 채무자 겸 소유자 세대가 전입되어 있는 것으로 확인됩니다. 등기부 등본 살펴보면 사상구 엄궁동 롯데캐슬리버 아파트는 2010년 12월 31일 소유권 이전되었으며 전 소유자 엄궁주공아파트 정비사업조합입니다. 채권 총액 5억 8천만 원이며 근저당권자 및 채권자가 신청한 임의 경매 사건입니다. 낙찰 후 말소 기준 권리 이하의 채권들은 모두 소멸되므로 낙찰자가 인수하셔야 되는 권리사항은 없습니다. 20년 경력 한울경매 송미선 실장입니다. 본 경매 사건에 궁금하신 점이나 상담 필요 시 언제든지 편안하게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